안녕하세요. 주덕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해당 영상에서 보고 계시는 주택입니다. 간혹 찾으시는 분들 중에서 산속에 있고 주변에 조금 인적이 드문 곳에 주택 찾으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적합한 주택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주택은 괴산에 위치하고 있어요. 근데 괴산에 위치하고 있지만 충주하고의 거리가 좀 더 가깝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주택은 대지는 193평 조금 넘어요. 193.9평 이렇게 나오는데 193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택은 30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도로는 교행은 안 되는 도로예요. 앞쪽으로 도로가 포장도로가 쭉 잘 나 있긴 하지만 교행은 안 돼서 한 대 서고 한 대 오고 이렇게 해야 되는 곳이고, 지금 오늘 겨울인데 약간 뭐라 그럴까요? 겨울에 제가 토지든 주택의 민낯을 가장 잘 볼 수 있다 그랬는데 겨울인데도 되게 나쁘지 <laughs> 않습니다. 이런 주택은 봄이고 여름 오면 확실히 더 푸릇푸릇하면은 주택의 진가가 더 나타나는 곳인데, 괴산에 위치하고 있는 이 주택 제가 마당부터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주택은 괴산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금액은 2억 3천입니다. 2억 3천이고 사장님께서 직접 지으실 집으로 잘 건축한 주택이니까 한번 눈여겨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진입로를 따라서 이렇게 들어오면 주차하실 수 있는 곳, 저쪽 지금 트럭 세워져 있는 곳 보이시죠? 그쪽으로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주차는 3대까지 무난하게 가능할 듯 하고요. 옆쪽으로 보시면은 텃밭을 이렇게 잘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경계석으로 딱 구분이 돼서 텃밭하고 그 다음에 앞에 정원 쓰실 수 있는 곳에 경계가 정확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193평의 주택 터에 주택이 앉아 있는 거기 때문에 뭐 텃밭 하실 거는 면적은 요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요즘 소개시켜드리는 거에 150평 전후에도 거기다 텃밭 하시고 주차장 하시고 주택 터 하시고 이것도 충분한데 200평 가까이 되는 면적이기 때문에 텃밭 하시고 하시기에 충분한 면적이 됩니다. 이쪽으로는 이렇게 텃밭하고 저기 하우스, 창고동처럼 쓰실 수 있는 하우스가 있고, 주택 앞쪽에는 이렇게 작은 정원이 있어요. 작은 정원이 있고 앞쪽으로 나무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주택이 지금 겨울이기 때문에 지금의 모습보다는 항상 언제 보시더라도 더 주택이 아름다울 텐데 지금은 약간 스산한 느낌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녹음이 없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시면 감 이렇게 잘 뚜루루 말려 두셨고, 위쪽으로 직접적으로 눈이나 비 피할 수 있게 이렇게 시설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데크처럼 쓰실 수 있는 데를 현무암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석재로 마감을 해 놓으셨어요. 근데 눈비를 직접적으로 맞지는 않으니 얼지는 않고 요런 석재 데크 관리를 따로 안 하셔도 잘 사용하실 수 있는 석재 데크가 이렇게 앞쪽으로 나와 있고요. 여기 티타임 가질 수 있는 여기다 이렇게 딱 놓으셨는데 뭐 이런 거 아니더라도 캠핑 의자나 이렇게 불멍하실 수 있는 화롯대나 이런 거 놓으시면 또 멋진 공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쪽으로 보면 자연석 위에 장독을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옆쪽으로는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보시면 경계에다가 이렇게 쭉 꽃나무 심어져 있거든요. 지금은 경계가 <laughs> 나무가 다 없지만 이제 꽃이 푸르르게 되고 탈 때 되면은 굉장히 아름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고요. 주택 이제 옆쪽으로 이렇게 한번 보면은 뒤쪽까지 제가 한번 가볼게요. 이게 이렇게 쭉쭉 한번 뒤쪽으로 보면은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공간이 있는데 뭐 사용하시기 나름이지만 요 공간 이렇게 있다. 아마 지금 보시면 두릅 나무가 다 꽂혀져 있는 것 같고요. 저기 멍멍이 있는 쪽 <laughs> 제가 저쪽으로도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주택 뒤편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공간이 있는데 여기 뒤쪽에 보시면 창고처럼 이렇게 다 해놓으셨거든요. 창고처럼 해놓으셨고 그 다음에 이쪽에 멍멍이들 있는 공간 이렇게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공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뒤쪽으로 보면 여기가 차고 여기가 주차 시설 이렇게 돼 있고 뒤쪽으로 창고 쓰실 수 있게 이렇게 잘 해놓으셨거든요. 뒤쪽에도 눈비 안 맞게 이렇게 다 해놓으셨어요. 화목 보일러 사용하고 계셔가지고 이렇게 나무 이렇게 짜 놓으셨는데 이 정도 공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뒤쪽에 보시면은 여기 평상처럼 이렇게 해놓으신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도 이렇게 여름에 뒤에 산 있고 그래가지고 아마 시원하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에 여기 멍멍이 키우고 있는 쪽으로도 뒤쪽으로도 보면 하우스 이렇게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200평 정도의 대지가 있고 여기가 이제 또 뭐를 보셔야 되냐면 청정지역이에요. 혐오시설 없는 곳이기 때문에 또 요런 거 요즘 찾기 힘들어요. 옆에 축사가 있다거나 공장이 있다거나 요런데 여기 지금 보시면 혐오시설 없는 곳에 주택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내부 살펴보도록 할게요.
내부를 이렇게 들어와서 보면은 이제 오른쪽 변으로 전면 신발장 이렇게 해놓으셨고, 앞쪽에 살림이 있어서 그런데 지금 좁지 않은 현관이에요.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현관에 삼연동 중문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에 딱 들어오고 나면 한눈에 주택이 딱 들어오는 구조로 위치가 잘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거실, 그 다음에 하나 손가락으로 가리켜 볼게요. 방 1, 이제 화장실, 그 다음에 방 2, 그 다음에 옆 뒤쪽으로 다용도실처럼 쓰실 수 있는 창고 넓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좋은 거는 주방이 딱 들어왔을 때 딱 눈에 다 들어오지 않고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아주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주부분들이 어쨌든 살림이 많으시니까 여기가 한눈에 보이는 것보다 약간 시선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좀 집이 더 깔끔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 거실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방을 한번 봐볼게요. 방은 이렇게 보시면 붙박이장 이렇게 돼 있고 침대 두고 여유 공간 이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이 되게 길쭉하고 넓게 <laughs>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방 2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화목 보일러, 화목난로 쓰고 있고, 뒤쪽에 창고가 되게 쓰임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저쪽에 창고처럼 쓰실 수 있는, 다용도실처럼 쓰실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요즘 김치냉장고랑 냉장고 두세 대씩은 있으시니까 그거 쭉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일러실 가기 전에 또 창고가 있어요. 그래서 살림이나 집 많으신 분들 여유롭게 수납하실 수 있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는 주택은 괴산에 위치하고 있는데 충주에서도 가깝고 다니시기 좋으니까요. 조금 이제 산에 가까이에 있는 주택 찾으시는 분들 눈여겨봐 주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덕부동산이었고요. 감사합니다.